데살로니가전서 이 장 십일 절 말씀 다 같이 한 목소리로 받들어 읽도록 하겠습니다. 너희도 아는 바와 같이 우리가 너희 각 사람에게 아버지가 자기 자녀에게 하듯 권면하고 위로하고 경계하노니. 아멘. 하나님의 복음으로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를 양육하실 때에 주님께서는 성령님을 통해서 교회를 통해서 우리에게 자기 자녀에게 하듯 권면하고 위로하고 경계하십니다. 그래서 이 권면이나 위로나 경계나 전체적으로 보면 이제 한마디로 표현할 때는 이제 권면이라는 말로 표현합니다만, 조금 이렇게 그것을 구별해서 이야기를 할 때 이제 그 위로한다, 권면과 위로와 경계로 이렇게 구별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어, 권면이라는 말도 이제 크게 이제 위로를 포함하고 있는데, 특별히 여기서 그것과 구별해서 또 위로하는 부분에 대해서 강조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양육이라는 것이 우리 앞에서 나눈 것처럼 기본적으로 성장을 위한 것이죠. 성장을 위한 것이라는 것은 바로 부족하고 연약한 부분들이 점점 채워져 갈 수 있도록 만들어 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거기에서 기본적으로 어 이제 능력을 가질 수 있도록 능력을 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그 능력이 없거나 또 부족하거나 연약한 부분들 때문에 절망하고 실망하고 낙담할 때에 또한 위로함으로써 바로 하나님께 믿음으로 능력을 구하고 또 그 능력을 받아서 그 모든 환난들을 극복하고 그래서 성령의 능력으로 충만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것이 위로입니다. 그래서 위로를 통해서 이제 하나님의 뜻을 기쁨으로 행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것이 바로 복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말 그대로 이게 복음이죠. 그래서 단순히 뭐 이렇게 해야 된다, 저렇게 해야 된다, 그렇게 권면할 뿐만 아니라 그렇게 할 수 있는 실질적인 능력을 주는 것입니다. 그 능력을 주기 위해서 제일 먼저 필요한 것이 그래서 위로입니다. 그래서 이 위로라는 말이 마치 동화를 이야기할 때 있는 것처럼, 그러니까 어린 아이에게 엄마나 아빠가 이렇게 동화를 들려줄 때처럼 그렇게 친절하게 그렇게 이야기하는 모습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거기에서 이제 이게 똑같이 앞에 이제 권면하다는 말이 옆에서 옆으로 부르다 이런 말인데, 위로하다는 말은 어, 옆으로 옆에서 이야기해 주다. 그렇게 그런 의미가 내포가 되어 있습니다. 옆으로 불러서 정말 그렇게 친절하게 달래서 또 마음을 진정시켜주고 누그러뜨려주고 그렇게 위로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 성경에서 이 사용된 용례들을 보면은 이 복음으로 위로함으로써 양육한다는 것이 무슨 의미인지 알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 이제 마음이 약한 자들을 격려하고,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사 절에서는 격려한다라고 이제 번역을 했는데, 예, 그래서 정말 두려워하고 또 걱정하고 근심하는 자들에게 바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라는 것을 통해서 위로해 주는 것이죠. 그래서 이 복음이라는 것은 기본적으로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겁니다. 그것이 바로 예수님께서 또 제자들에게 마지막으로 하신 약속이기도 하고, 또한 영원히 성령님을 통해서 함께 하시면서 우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않겠다라고 주님께서 약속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실 세상에 많은 일들 가운데서 걱정과 근심과 염려와 두려움에 사로잡힐 수밖에 없습니다. 아무리 능력이 있는 사람도 그것은 피할 수 없는 문제예요. 그럴 때 믿음의 능력이라는 것이 무엇입니까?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심으로 바로 우리가 그 주님의 능력을 앞에 설 때에 우리가 그렇게 모든 걱정과 근심과 염려와 두려움을 뿌리칠 수가 있는 것이죠. 어린아이에게 참된 위로가 되는 것은 엄마나 아빠가 옆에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사실은 걱정할 필요가 없죠. 예. 그러니까 어린아이에게 위로가 되는 것은 가장 큰 위로는 바로 자기의 모든 필요를 채워주고 또 사랑하는 엄마 아빠가 옆에 있는 것입니다. 예. 근데 성령님을 통해서 하나님은 영원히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예, 그거보다 우리에게 더 큰 위로가 되는 일은 없죠. 뿐만 아니라 이제 두 번째로 보면은 이 요한복음 십일 장 십구 절에서는 이 나사로가 죽었을 때에 많은 유대인이 마르다와 마리아의 그 오라비의 일로 위문하러 왔다. 그 위문이라는 말이 여기서 이제 위로라고 번역된 말과 이제 같은 말입니다. 사실 이제 제일 큰 위로가 필요한 때죠. 제일 어려운 일에 부딪히는 것이 바로 사실은 죽음의 문제입니다. 그런데 주님께서 우리를 위로해 주시는 것은 단순히 우리의 힘들고 어려운 일에 공감해 주시는 것에서 그치지 않습니다. 거기에서 한 걸음 더 나아가서 바로 그 모든 문제들을 해결해 주실 수 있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복음을 통해서 우리의 모든 문제를 진정으로 해결해 주실 수 있기 때문에 이게 참된 위로가 됩니다. 근데 단순한 위로를 넘어서 어, 치유와 회복, 그리고 또한 보상까지 해주시기 때문에 참된 위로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많은 유대인들이 마르다와 마리아에게 위문하러 왔지만, 위로하러 왔지만, 그들의 마르다와 마리아에게 가장 큰 정말 참된 위로를 주신 분은 예수님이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바로 이, 이때 마르다와 마리아를 찾아오셔서 그 유명한 부활에 대한 말씀을 하시죠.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그렇게 부활에 대한 소망을 주시면서 또 실제로 나사로를 살려주셨습니다. 그보다 더 큰 위로가 어디 있겠습니까? 그래서 이 복음이라는 것이 결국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죽음에서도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그러면은 부활, 우리에게 부활을 주시고 또 이 땅에서 우리가 모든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있지만 그 많은 환난 가운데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주신다는 것만큼 그보다 더 큰 위로가 어디 있겠습니까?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또 기억해야 할 것은 어, 그 위로가 단순히 뭐 미래의 소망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현실적인 기쁨을 준다는 거죠. 그래서 어, 우리가 계속 그 반복해서 나눈 것처럼 데살로니가전서 일 장 육 절에서 많은 환난 가운데서 성령의 기쁨으로, 그래서 말씀을 받을 때부터 성령의 기쁨, 받았고, 또 그래서 또한 그 이후에도 성령의 기쁨으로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소망의 인내를 할 수 있도록 되는 것이죠. 그것이 바로 참된 위로입니다. 그러니까 부활의 능력이 그저 우리가 뭐 죽고 난 다음에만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바로 그 부활의 능력으로 우리가 죽음도 이길 수 있기 때문에 그 능력이 성령을 통해서 오늘도 우리 가운데 역사할 때에 우리가 현실의 많은 환난 가운데서도 우리가 기뻐하면서 그 가운데서도 단순히 절망 가운데 사로잡혀 있지 않고 그 절망을 뿌리치고 힘차게 일어나서 예수님과 함께 그 모든 환난을 극복하면서 하나님 나라를 향해서 걸어갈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바로 그 부활을 믿는다면은 주님 앞에 참된 위로를 구해야 됩니다. 내가 성령의 기쁨으로 그 모든 어려움을 극복할 수 있음을 단순히 하나님은 내 마음만 위로해 주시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또 그렇게 능력을 주실 수 있음을 믿고 구해야 돼요. 그게 바로 믿음입니다. 그것이 바로 주님을 섬기고 또 주님께 예배하는 것이죠. 그래서 부활만이 사실은 그래서 우리에게 진정한 위로를 줄 수가 있죠. 그래서 부활, 부활을 경험하게 되면은 사실은 죽음 때문에 겪었던 모든 슬픔이나 이런 것들은 그냥 어, 위로되는 것이 아니라 그런 것들이 완전히 사라지죠. 죽음 때문에 더 이상 슬퍼할 이유가 없어진단 말이죠. 더 이상 죽음이 죽음이 아니게 된 거죠. 그래서 예수님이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라고 말씀하신 것은 바로 우리에게 부활이 있으면은 비록 죽음과 같은 그런 환난이 있다 하더라도 그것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시고 그 모든 악한 것을 선으로 바꾸시는 새 창조의 역사로 우리에게 나타나시기 때문에 더 이상 그러한 죽음이 죽음이 아니라 그냥 상대적으로 지나가는 그러한 말 그대로 잠자는 것에 불과한 일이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이 데살로니가 전서 사 장에서도 바로 그런 죽음에 대한 위로의 복음이 무엇인지 또 이 사도 바울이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중요, 여기서 중요한 것은 그 부활을 통해서 단순, 이 부분도 앞에서 우리가 나누었습니다만 단순히 그냥 치유되고 회복되는 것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죠. 예수님께서 부활하셨을 때에 예수님께서는 십자가를 지시고 죽으시기 전에 그러한 때보다 더 온전한 이제 죽지 않는 그러한 영적인 몸을 가지시게 되었고 또한 승천하셔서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받으셨습니다. 그러니까 부활을 통해서 완전히 예수님의 존재 자체가 새롭게 나타났죠. 그래서 단순히 나사렛 예수가 아니라 하늘에서 이 땅에 오신 바로 성자 하나님이신 것이 그 영광이 이제 드러나게 돼요. 우리도 사실 이제 예수님과 연합함으로써 그 믿음을 통해서 결국 우리가 부활을 통해서 바로 그러한 하나님의 영광을 참여하게 됩니다. 그리고 또한 그렇게 되기 때문에 더 이상 이제 말 그대로 단순히 치유되고 회복되는 원상회복이 아니라 더 좋게 되는 거죠. 더 좋게 되는데 그냥 좋게 되는 정도가 아니라 차원이 다르게 좋게 된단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것을 가지고 이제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라고 이야기하고, 요셉은 그것에 대해서 악을 선으로 바꾸사 오늘과 같이 만민의 생명을 구원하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요셉 자신의 생명이 구원받는 것을 넘어서 이제 에, 형들이 요셉을 애굽에 팔아버렸지만 어, 오히려 애굽의 총리가 되어서 어, 요셉과 자기 생명뿐만 아니라 요셉의 모든 가족들과 또한 수많은 사람들의 생명을 구원할 수 있게 됐다. 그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부활의 위로입니다. 우리가 주님 앞에 나갈 때는 바로 그러한 은혜를 소망하면서 우리가 주님 앞에 나아갈 때 주님께서 우리에게 그런 은혜 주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그렇게 할 수 있는 바로 부활의 능력, 영생의 생명의 능력을 주시죠. 그래서 또한 그런 모든 그 자리에 이를 때까지, 다시 말하면 그런 회복의 자리를 넘어서 부활의 자리에 이를 때까지 그 많은 환난을 다 극복할 수 있도록 또 계속 그 과정에서 또 힘을 주십니다. 그래서 이 위로는 단순한 위로가 아니라 계속 복음을 따라서 예수님을 따라갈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힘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이 위로와 관련해서 이 고린도전서 십사 장 삼 절에서는 예언하는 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면서 예언하는 자는 사람에게 말하여 덕을 세우며 권면하며 위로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은 그 예언이라는 것이 이제 구체적으로 영적인 상태를 보여주고 또 뭐 회개할 부분이 있으면 회개하도록 하고 이런 그러한 이 권면도 있지만 또한 중요한 것 중에 하나는 위로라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선하게 인도해 주실 것인지, 지금 어려운 환난 가운데 있지만 어떻게 하나님께서 그 모든 환난을 극복하고 또 새로운 은혜를 주실 것인지 그것들을 예언해 준다는 것이죠. 성경의 말씀들이 보면 다 그런 말씀이죠. 우리가 성경 주님을 믿는다라고 할 때에 성경 말씀의 약속이 전부 다 바로 그런 예언이에요. 비록 지금 우리가 어떠한 자리에 있을지 모르지만 내가 믿음으로 주님을 어, 순종하고 또 따를 때에 결국 우리의 미래는 바로 어, 부활과 하나님 나라의 영광이다. 그것을 전하는 것이, 그것을 예언해 주는 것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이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일 때에 우리가 계속 반복해서 강조합니다만 십삼 절에서 데살로니가 교회 교인들이 사람의 말로 하나, 바울이 전한 복음을 사람의 말로 받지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다라고 할 때에 가장 중요한 한 가지 우리가 깨달아야 될 교훈은 하나님만이 미래, 미, 우리의 진정한 미래를 아신다는 거죠. 참된 예언을 해 주실 수 있는 분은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시는 것은 뭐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고 그런 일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보장하시고 반드시 그렇게 될 수 있도록 만들어 주시는 것이죠. 사람들이 다 미래를 예측하고 또 미래에 대한 여러 가지 희망과 소망을 가지지만 아무도 사실은 그것을 보장해 줄 수가 없어요. 내가 그것을 보장할 수 있는 능력도 없고, 그러나 오직 하나님은 그 모든 것들을 아시고 또한 그렇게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는 능력을 가졌단 말이죠. 그래서 이 예정이라고 할 때에 뭔가 예정되었다라고 할 때에 이게 부정적인 의미로 사용될 때는 이제 운명이라고 보통 많이 표현을 하죠. 그래서 절대로 벗어날 수 없는 운명의 굴레, 그렇게 표현합니다. 그것은 사실 말하면은 왜 굴레라고 이야기합니까? 내가 벗어나고 싶지만 벗어날 수 없기 때문이에요.
나의 절대적인 한계를 표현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아무리 벗어나려고 해도 내 자유의지로 그것을 벗어나려고 해도 그게 내가 얽매여 있기 때문에 내가 결국 벗어날 수 없다. 그렇게 운명이 결정되어 있다. 그렇게 이야기할 때 그게 바로 운명이죠. 우리가 예수를 안 믿으면은 우리는 그런 운명의 굴레에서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 그 운명의 굴레가 뭡니까? 그게 바로 그것을 보여주는 것이 죽음이죠. 그래서 예수를 믿지 않는 사람들은 죽으면 끝이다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그게 상당히 무서운 말이었어요. 조금만 생각해보면, 진지하게 생각해보면 정말 끔찍한 말이에요. 죽음이 절대적이라는 거예요. 세상의 모든 것들은 상대적이고 세상에 내가 살면서 누렸던 좋은, 모든 좋은 것들을 좋고 기쁘고 즐거웠던 것들은 다 상대적이고 그런 모든 것들이 다 사라지는 것이 그 죽음이 절대적이다. 그러면 우리에게는 소망이 없죠. 사람들은 자기 입으로 그렇게 예언을 하는. 예수 믿는다고 뭐 천국 가냐, 뭐 죽으면 끝이다. 자기 입으로 그런 식으로 예언을. 그러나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성경이 말하는 예정은 뭡니까? 우리가 이 땅에 많은 환난 가운데 있고 우리가 부족하고 연약하지만 그러나 우리가 주님을 믿음으로 계속 회개하고 순종하며 주님의 뒤를 따를 때에 우리의 미래가 결정되어 있다는 거예요. 우리의 미래가 어떻게 결정돼요? 하나님의 영광에 참여함으로써 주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완전히 이루어져서 우리가 영원히 하나님을 찬송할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들어 주시겠다. 그렇게 예정하셨다. 하나님이 그렇게 우리를 선택하셨다. 그게 바로 우리의 운명이라는 거죠. 쉽게 말하면 영원히 행복하게 되는 것이 우리의 정해진 운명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그것은 사실은 우리가 다 원하는 것이죠. 우리가 예수님 믿을 때에 주님께서 우리에게 어떻게 예언해 주셨는가? 주님께서 우리에게 어떤 어떻게 그런 하나님 나라의 축복으로 우리를 그 예정, 우리를 위해서 미리 준비하시고 예정해 주셨는가? 우리가 그것을 늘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이 땅에서 정말 위로받아야 될 그 모든 일들은 결국은 다 상대적인 게 되고 맙니다. 우리가 절망하고 정말 완전히 낙담하게 되는 것은 내가 이 정말 위로받아야 될 이런 상황이 정말 이 문제가 해결될 수 있을까? 내가 여기서 벗어날 수 있을까 생각할 때 벗어날 수 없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절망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하나님의 복음의 위로는 우리에게 그런 모든 우리에게 위로가 필요한 그 모든 어려운 상황들은 그저 지나가는 일에 불과, 다 지나가는 상대적인 것이고, 결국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영원한 천국의 기쁨이 또 영원한 그 하나님 나라의 행복이 우리에게 절대적으로 이루어질 일이다. 우리가 그런 소망 가운데 있다면은 우리가 지금 힘들고 어려워도 정말 기쁜 소망으로 우리가 힘이 넘쳐나서 그렇게 그 소망의 미래를 향해서 달려갈 수가 있을 것입니다. 우리가 오늘도 바로 주님의 그런 위로를 소망하면서 성령의 그 위로와 그것을 통해서 우리를 치유해 주시고 또 우리가 그 하나님께서 예정하신 그 축복의 미래를 향해서 나아갈 수 있는 그런 능력 주시기를 소망하면서 나아갈 때에 우리를 위로하시고 치유하시고 회복해 주시고 또 우리에게 부활의 능력을 주시고 또 그렇게 인도해 주시는 성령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면서 우리를 주장해 주실 줄 믿습니다. 다 같이 기도드리시겠습니다.